박영수는 휠체어에 앉아 창밖을 바라보고 있었다. 75세. 한때는 중소기업을 운영하며 직원 200명을 책임졌던 사람이다. 하지만 지금 그는 자기 이름조차 기억하지 못하는 중증 치매 환자로 분류되어 있었다. 경기도 외곽의 한 고급 양로원. 월 300만 원짜리 특실에서 그는 매일을 보내고 있었다. 박영수 어르신, 식사 시간이에요. 젊은 간병인이 다가왔다. 박영수는 천천히 고개를 돌렸다. 눈은 초점이 없어 보였다. 입은 반쯤 벌어져 있었다. 간병인은 익숙한 듯 휴지로 입가를 닦아주었다. 박영수는 기계적으로 식사를 삼켰다. 이런 모습이 3년째 계속되고 있었다. 식사가 끝나고 간병인이 나간 후 박영수의 눈빛이 변했다. 흐릿하던 눈이 갑자기 또렷해졌다. 그는 천천히 휠체어에서 일어났다. 침대 밑에서 작은 노트를 꺼냈다. 빼곡한 글씨로 채워져 있었다. 날짜, 금액, 거래 내역. 3년 동안의 기록이었다. 2025년 10월 20일 장남 박민준 강남 아파트 매각 12억. 실거래가 15억. 차액 3억 개인 계좌 입금 추정. 펜을 놓고 박영수는 깊은 한숨을 쉬었다. 그는 노트를 다시 침대 밑에 숨기고 휠체어에 앉았다. 다시 멍한 표정을 지었다. 완벽한 치매 환자로 돌아갔다. 3년 전 박영수는 갑자기 이상 증세를 보이기 시작했다. 자식들의 이름을 헷갈려 하고 같은 질문을 반복했다. 밤에는 집 근처에서 길을 잃어 경찰의 도움을 받기도 했다. 병원 검사 결과는 알츠하이머성 치매였다. 의사는 말했다. 빠르게 진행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전문적인 케어가 필요합니다. 세 자녀 민준, 지혜, 성호는 아버지 집에서 회의를 했다. 장남 민준은 대기업 부장이었고 차녀 지혜는 변호사였으며 막내 성호는 의사였다. 모두 성공한 사람들이었다. 아버지를 어떻게 할까요? 혼자 두면 위험해요. 불도 켤 수 있고 가스도 잊어버릴 수 있어요. 양로원이 답인 것 같아요. 시설 좋은 곳으로 알아봤어요. 그들의 대화는 곧 재산 관리 문제로 넘어갔다. 15억의 재산, 부동산, 예금, 주식. 박영수는 거실 소파에 앉아 그 모든 대화를 들었다.
그의 눈에 무언가가 반짝였다. 분노였다. 하지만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멍한 표정으로 앉아있을 뿐이었다. 입소 당일 민준은 아버지의 서재로 들어가 금고를 열었다. 비밀번호는 이미 알고 있었다. 아내의 생일이었다. 금고 안에는 통장, 도장, 부동산 서류, 주식 증권이 가지런히 정리되어 있었다. 박영수가 평생 모은 재산의 증표들이었다. 아버지, 제가 잘 관리해드릴게요. 걱정 마세요. 민주는 그 모든 것을 가방에 담았다. 지혜는 부동산 서류를 챙겼고 성호는 보험 서류들을 가져갔다. 박영수는 문 앞에 서서 그 광경을 지켜봤다. 여전히 멍한 표정으로 입가에는 침이 흘러내리고 있었다. 완벽한 치매 환자의 모습이었다. 양로원 첫날 밤 박영수는 창문 앞에 서서 눈물을 흘렸다. 달빛이 그의 얼굴을 비췄다. 이제 시작이구나. 내 아이들을 시험할 시간이. 3개월이 지났다. 박영수는 완벽한 치매 환자 연기를 계속했다. 자식들이 면회를 올 때마다 그는 그들을 알아보지 못하는 척했다. 아버지, 저 민준이에요. 아들이요. 누구? 박영수는 멍하게 아들을 바라봤다. 민준의 얼굴에 안도감이 스쳤다. 역시 아무것도 모르시네. 다행이다. 민준은 양로원을 나서며 동생들에게 단체 문자를 보냈다. 아버지 상태 점점 안 좋아지심. 우리 계획대로 진행하자. 그날부터 세 자녀는 본격적으로 아버지의 재산을 빼돌리기 시작했다. 부동산을 헐값에 팔고 예금을 인출했다. 15억의 재산은 빠르게 줄어들었다. 강남 아파트는 시세보다 3억이 싸게 팔렸고 상가 건물은 2억 차액으로 민준의 처남에게 넘어갔다. 박영수는 모든 것을 알고 있었다. 양로원 직원의 도움으로 통장 내역을 정기적으로 받아봤다. 작은 노트의 날짜와 금액을 꼼꼼히 기록했다. 밤마다 침대 밑에서 노트를 꺼내 펜을 들었다. 그의 손은 떨리지 않았다. 글씨는 또박또박했다. 그러던 어느 날 새로운 간병인 김수진이 들어왔다. 32세. 그녀는 다른 간병인들과 달랐다. 환자들을 진심으로 대했고 세심하게 관찰했다. 그녀는 박영수를 처음 본 순간 뭔가 이상함을 느꼈다.
다른 치매 환자들과 눈빛이 달랐다. 너무 또렷했다. 수진은 박영수를 더 주의 깊게 관찰했다. 식사할 때 그의 손놀림, 텔레비전을 볼 때의 반응, 자녀들이 면회 왔을 때 미세한 긴장감. 모든 것이 일반적인 치매 환자와 달랐다. 특히 자녀들이 재산 이야기를 할 때 박영수의 귀가 움직이는 것을 수진은 놓치지 않았다. 어느 날 밤 수진은 야간 근무 중 박영수의 방을 지나가다가 문틈으로 새어나오는 희미한 불빛을 봤다. 조심스럽게 문을 열었다. 박영수는 침대에 앉아 작은 랜턴 불빛 아래에서 노트에 뭔가를 적고 있었다. 그의 손은 떨리지 않았다. 글씨는 또박또박했다. 이것은 치매 환자의 모습이 아니었다. 할아버지? 수진의 목소리에 박영수는 깜짝 놀라 노트를 숨겼다. 그리고 다시 멍한 표정을 지으려 했다. 하지만 늦었다. 수진은 이미 봤다. 할아버지, 치매가 아니시죠? 침묵이 흘렀다. 긴 침묵이었다. 박영수는 수진의 눈을 바라봤다. 그 눈에는 비난이 없었다. 오직 궁금증과 걱정만 있었다. 박영수는 긴 한숨을 쉬었다. 앉아라. 박영수의 목소리는 또렷했다. 3년 만에 처음으로 정상적인 목소리였다. 수진은 숨을 멈췄다. 그리고 천천히 침대 옆 의자에 앉았다. 박영수는 모든 이야기를 털어놓았다. 3년 전부터 계획했던 가짜 치매 연기. 자녀들이 자신의 재산에 눈독을 들이는 것을 우연히 알게 된 것. 그래서 시험해보기로 결심한 것. 병원 검사도 의사 친구의 도움으로 속였다는 것. 자식들의 배신, 빼돌려지는 재산. 그리고 그가 3년 동안 모은 증거들. 왜 가만히 계세요? 당장 경찰에 신고하셔야죠. 이건 명백한 범죄예요. 수진의 목소리에는 분노가 담겨 있었다. 아직이야. 아직 끝나지 않았어. 박영수는 창밖을 바라봤다. 달이 떠 있었다. 나는 기다리고 있어. 단 한 명이라도 돌아오기를, 단 한 명이라도 양심을 회복하고 이 문을 열고 들어와서 아버지, 제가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라고 진심으로 말하기를, 진심으로 나를 걱정하는 면회를 오기를. 그게 내가 원하는 전부야. 박영수의 목소리가 떨렸다.
나는 복수하려는 게 아니야. 나는 내 아이들이 변하기를 바라는 거야. 사람은 변할 수 있잖아. 깨달음을 얻을 수 있잖아. 나는 그 순간을 기다리고 있어. 그래서 이 증거들을 모으는 거야. 마지막 기회를 주기 위해서. 수진은 눈물을 흘렸다. 이 노인은 복수가 아닌 용서를, 처벌이 아닌 회개를 기다리고 있었다. 75세 노인의 마지막 희망이었다. 그날부터 수진은 박영수를 도왔다. 자식들이 면회 올 때마다 박영수의 방에 작은 녹음기를 몰래 설치했다. 자식들은 아버지가 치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아무 말이나 했다. 그 내용은 충격적이었다. 아버지가 언제까지 사실까 모르겠네. 벌써 2년인데? 민준의 목소리였다. 그러게. 빨리 돌아가셔야 상속세 문제도 해결되는데 지금은 증여세 폭탄 맞을까 봐 조금씩 빼돌리는 거잖아. 지혜의 차가운 목소리가 이어졌다. 양로원비도 아까워. 한 달에 300만 원이야. 1년이면 3,600만 원이고. 차라리 싼 데로 옮길까? 성우가 제안했다. 아니야. 여기가 좋아. 우리 평판 생각해야지. 사람들이 뭐라고 하겠어. 효자들이 아버지를 고급 양로원에 모셨대 이러잖아. 거칠애는 해야지. 맞아. 그리고 어차피 아버지 돈으로 내는 거잖아. 우리 돈 아니고. 그들은 웃었다. 차가운 웃음이었다. 녹음을 들으며 박영수는 표정 하나 변하지 않았다. 수진이 지켜보는 앞에서 그는 담담하게 앉아 있었다. 하지만 그의 손은 떨리고 있었다. 주먹을 쥐었다. 손톱이 손바닥을 파고들 정도로. 수진은 그의 어깨에 손을 얹었다. 위로가 되지 않는다는 걸 알지만 그래도 손을 얹었다. 할아버지, 이제 그만하세요. 더 이상 기다릴 필요 없어요. 이 사람들은 변하지 않아요. 하지만 박영수는 고개를 저었다. 아직이야. 조금만 더 기다려보자. 사람은 마지막 순간에 변할 수도 있어. 3년이 지났다. 박영수의 재산은 이제 2억밖에 남지 않았다. 13억이 사라진 것이다. 강남 아파트, 상가 건물, 주식, 예금. 모든 것이 자녀들의 손으로 넘어갔다. 민주는 그 돈으로 새 아파트를 샀다. 지혜는 외제차를 바꿨다. 성호는 명품 시계를 찼다.
박영수는 증거를 모두 모았다. 통장 내역, 녹음 파일, 부동산 거래 기록, 위조된 서류들. 모든 것을 파일로 정리했다. 수진이 도왔다. 밤마다 두 사람은 조용히 증거를 정리했다. 어느 날 박영수는 양로원 원장에게 부탁했다. 가족회의를 소집해 주시오. 긴급한 일이 있습니다. 원장은 놀랐다. 어르신 정신이 드신 거예요? 그런 셈이지. 자녀들을 불러주시오. 모두. 내일 오후 2시에. 원장은 세 자녀에게 연락했다. 세 자녀는 의아해했다. 아버지가 무슨 일이지? 하지만 그들은 양로원으로 향했다. 다음 날 오후 회의실에 세 자녀가 모였다. 그들은 불안한 표정이었다. 왠지 모를 불길한 예감이 들었다. 회의실 문이 열렸다. 박영수가 들어왔다. 휠체어가 아니었다. 걸어서 들어왔다. 그의 걸음걸이는 느렸지만 확고했다. 그는 회의실 테이블 상석에 앉았다. 그의 눈빛은 3년 전 그대로였다. 아니, 더 날카로웠다. 아버지? 앉아라. 박영수의 목소리는 차갑고 단호했다. 나는 치매가 아니다. 3년 동안 단 하루도 기억을 잃은 적이 없다. 침묵이 흘렀다. 박영수는 테이블 위에 두꺼운 파일을 던졌다. 통장 내역. 3년 동안 13억 2천만 원이 빠져나갔다. 너희들이 빼돌린 돈이다. 민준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부동산 거래 기록. 강남 아파트 시세 15억을 12억에 급매. 차액 3억은 내 계좌로 들어갔다. 박영수는 녹음기를 재생했다. 자식들의 목소리가 회의실에 울려 퍼졌다. 아버지가 언제까지 사실까? 빨리 돌아가셔야. 이 증거들을 경찰에 제출하면 너희는 모두 감옥에 간다. 횡령, 사기, 배임. 최소 7년에서 10년형이다. 아버지, 제발. 3년이다. 3년 동안 나는 기다렸다. 단 한 명이라도 양심을 회복하고 돌아오기를. 이 문을 열고 들어와서 아버지, 제가 잘못했습니다. 라고 진심으로 말하기를. 진심으로 나를 걱정하는 면회를 오기를. 하지만 아무도 오지 않았다. 3년 동안 단 한 번도. 박영수의 목소리가 떨렸다. 너희의 면회는 항상 형식적이었다. 10분, 20분. 빨리 끝내고 싶어 하는 얼굴이었다. 나는 그 모든 것을 봤다. 느꼈다. 그리고 기록했다. 박영수는 일어섰다.
창문으로 다가갔다. 밖에는 봄꽃이 피어 있었다. 나는 너희에게 마지막 기회를 주려고 했다. 이 모든 게 시험이었다. 너희가 변할 수 있는지, 욕심을 버리고 가족을 택할 수 있는지. 하지만 너희는 모두 실패했다. 완벽하게. 아버지, 나는 이 증거를 경찰에 제출하지 않겠다. 대신 너희는 오늘부터 내 자식이 아니다. 호적에서 파낸다. 남은 재산 2억은 이 양로원과 자선단체에 기부한다. 너희는 한 푼도 받지 못한다. 아버지, 그건. 그리고 나는 여생을 여기서 보낼 것이다. 진짜 치매가 올 때까지. 그때도 너희는 오지 마라. 내 장례식에도 오지 마라. 박영수는 회의실을 나갔다. 뒤에서 자식들의 울음소리가 들렸지만 그는 돌아보지 않았다. 자신의 방으로 돌아가 침대에 주저앉았다. 수진이 조용히 들어와 그의 어깨에 손을 얹었다. 박영수는 그제야 울음을 터뜨렸다. 3년 동안 참았던 눈물이 쏟아졌다. 6개월이 지났다. 박영수는 정말로 자녀들을 호적에서 파냈다. 법원은 자녀의 중대한 범죄 행위와 부모에 대한 학대를 근거로 허가했다. 재산은 모두 기부했다. 양로원에 5천만 원, 불우이웃 돕기 성금으로 5천만 원, 치매 환자 지원 단체에 5천만 원, 나머지는 고아원에. 세 자녀는 사회적으로 매장당했다. 박영수의 이야기가 언론에 알려지면서 사람들은 분노했다. 민주는 회사에서 해고되었다. 횡령 사실이 알려졌기 때문이다. 지혜는 변호사 협회로부터 업무 정지 1년 징계를 받았다. 성우는 병원에서 쫓겨났다. 진단서 위조는 의사로서 절대 해서는 안 될 범죄였다. 그들은 몇 번이나 양로원을 찾아왔다. 무릎을 꿇고 용서를 빌었다. 하지만 박영수는 만나주지 않았다. 원장이 막았다. 어르신께서 만나고 싶지 않다고 하십니다. 그들은 편지를 보냈다. 수십 통의 편지였다. 사과의 편지, 용서를 구하는 편지, 후회의 편지. 박영수는 그 편지들을 읽지 않았다. 수진이 대신 읽고 요약해줬다. 다들 용서를 구하고 있어요. 진심으로 후회한다고 해요. 박영수는 고개를 저었다. 이미 늦었어. 그 후회가 진심인지 아닌지도 모르겠고. 3년이라는 시간을 줬는데 그때는 변하지 않았잖아. 1년이 지났다. 박영수는 진짜로 늙어가고 있었다. 79세. 건강이 나빠졌다.
심장이 약해졌다. 그해 겨울 박영수는 심장마비로 쓰러졌다. 응급실로 옮겨졌다. 수진은 망설였지만 결국 세 자녀에게 연락했다. 세 자녀는 병원으로 달려왔다. 5년 만이었다. 그들은 중환자실 문 앞에 섰지만 들어가지 못했다. 5년 동안의 죄책감이 그들을 짓눌렀다. 3일이 지나 박영수는 의식을 되찾았다. 그리고 작은 목소리로 말했다. 그 아이들 들어오라고 해. 세 자녀는 떨리는 손으로 문을 열었다. 아버지가 누워 있었다. 5년 만에 보는 아버지는 많이 늙었다. 아버지, 용서해 주세요. 저희가 정말 잘못했습니다. 눈물이 쏟아졌다. 박영수는 그들을 바라봤다. 그의 눈에도 눈물이 맺혔다. 너희를 용서한다. 하지만 관계는 회복할 수 없어. 신뢰는 돌아오지 않아. 그래도 너희가 정말로 후회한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해. 박영수는 힘들게 손을 들어 세 자녀의 머리에 차례로 올렸다. 잘 살아라. 이번 생은 이것으로 끝이다. 아버지, 괜찮아. 나는 행복했어. 마지막에 수진이가 있었으니까. 수진아, 고맙다. 내 딸. 박영수의 손이 떨어졌다. 눈이 감겼다. 기계에서 긴 소리가 울렸다. 박영수는 그렇게 세상을 떠났다. 83세. 자녀들을 용서하고 그리고 그들을 놓아주며. 장례식에는 많은 사람이 왔다. 박영수의 이야기를 들었던 사람들이었다. 세 자녀는 장례식 내내 울었다. 5년 동안 흘리지 못했던 눈물을 모두 쏟아냈다. 장례식이 끝난 후 수진은 박영수가 남긴 편지를 읽었다. 수진아, 고맙다. 너는 내 진짜 가족이었다. 부디 행복하게 살아라. 그리고 내 자녀들을 미워하지 마라. 그들도 불쌍한 사람들이다. 수진은 양로원 마당에서 자녀들이 보낸 60통의 편지를 태웠다. 편지들이 타올랐다. 재가 되어 날아갔다. 5년 동안의 후회가 연기가 되어 하늘로 올라갔다. 할아버지, 편히 쉬세요. 당신은 충분히 용감했어요. 몇 년 후 박영수의 이야기는 책으로 출판되었다. 수진이 집필한 기억하는 노인은 베스트셀러가 되었다. 많은 사람들이 읽었다. 그리고 각자의 가족을 돌아봤다.
세 자녀는 변했다. 민주는 작은 회사를 정직하게 운영했다. 지혜는 돈이 아닌 정의를 위해 일했다. 성호는 무료 진료소를 열었다. 그들은 매년 아버지 기일에 무덤 앞에 모였다. 말없이 절을 하고 눈물을 흘렸다. 10년이 흘렀다. 수지는 결혼해서 아들을 낳았다. 이름은 영수였다. 박영수를 기억하기 위해서. 봄이 왔다. 수지는 아들 영수를 데리고 박영수의 무덤을 찾았다. 무덤 주변에 벚꽃이 만개했다. 엄마, 이분이 영수 할아버지예요? 그래, 착하고 용감한 할아버지셨어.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저는 영수예요. 아들이 하늘을 향해 손을 흔들었다. 바람이 불었다. 벚꽃잎이 날렸다. 먼 곳에서 세 자녀가 무덤으로 걸어오고 있었다. 그들은 수진과 영수를 봤다. 인사를 나눴다. 10년 동안 그들은 서로 가까워졌다. 아버지의 죽음이 그들을 다시 이어주었다. 그들은 함께 무덤 앞에 섰다. 함께 절을 했다. 함께 눈물을 흘렸다. 그리고 함께 아버지를 기억했다. 박영수. 기억하는 노인. 3년 동안 침묵 속에서 자녀들을 지켜본 아버지. 13억을 잃었지만 마지막 순간 자녀들에게 용서를 준 아버지. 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묻는다. 가족이란 무엇인가? 용서란 무엇인가? 해가 지고 있다. 석양빛이 무덤을 비춘다. 다섯 사람은 무덤에서 돌아선다. 함께 걷는다. 저녁 노을 속으로. 그들의 그림자가 길게 늘어진다. 하지만 그 그림자는 이제 혼자가 아니다. 함께다. 박영수의 이야기는 이렇게 끝난다. 하지만 동시에 시작된다. 새로운 이야기가, 용서 이후의 이야기가. 오늘 당신의 부모님께 전화하십시오. 사랑합니다 라고 말하십시오. 너무 늦기 전에 박영수처럼 되지 않도록, 그의 자녀들처럼 후회하지 않도록 기억하십시오. 박영수를, 기억하는 노인을, 그리고 그가 가르쳐 준 것을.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댓글 한마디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